니나강입니다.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제가 오늘 시니어 모델로 활동 중이신 니나 강 시니어를 만나기로 했거든요. 만나서 모델 워킹이나 포즈 이런 거 배워보려고 하는데 제가 아주 잘 배워가지고 저 모델의 길로 들어서 보려고요. 네, 모델 잘만 풀리면 기자직 그냥 때려치고 <laughs> 기자직 그냥 때려치고 네, 모델의 길로, 모델 김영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은 배우러 올라가 보실까요? 네, 제가 그러면은 오늘 제 일 일 모델 사부님이죠. 사부님 니나 강 시니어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부님, 저희가 오늘 하루 모델 일 배워서 제가 모델계 진출하려고 하거든요.
네.
네, 사부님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laughs> 오늘 저희가 해볼 게 어, 모델 워킹이랑 포징인데 어, 간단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네. 네네.
워킹과 포징.
이제 모델 워킹이 제가 이제 피트니스 선수잖아요. 그래서 피트니스 쪽에서 하는 그 워킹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패션쇼, 일반 패션쇼에서 하는 그런 이제 일반적인 모델 워킹 포징이 있어요.
네네네. 아, 네네. 음,
그래서 조금 그게 그 컨셉에 따라서 조금 다른 부분이고요.
음, 네.
피트니스 선수를 하실 건 아니니까.
아, <laughs> 예. 아, 네, 그러게, 예, 예, 그러기에는 좀, 네.
<laughs> 여자 포징을 배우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예, 그냥 뭐 남자들, 남자 패션 모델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뭐, 그런 정도?
음, 네네.
어, 포징 정도? 예, 워킹하고 포즈?
네.
그 정도 이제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뭐 남자 워킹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뭐 일반적인 그런 워킹하고 다르지는 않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뭐 과하게 뭐 포즈를 하거나 사실 그런 부분도 별로 없고, 패션쇼도 가보면 남자 패션 모델들은 그냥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냥 그냥 이렇게 가만히 서서 이렇게 포즈 그냥 가볍게 이렇게 바꿔주는 정도?
네. 음,
이제 청바지가 있으면 포켓에 이제 주머니를 이렇게 넣는 정도?
음, 네네네. 어, 그런 거, 네, 많이 봤어요.
네네네. 뭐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예, 여자 워킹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뭐 약간 이렇게 뭐 좀 섹시하게 보여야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뭐 이렇게 남자 모델이라고 하면 이제 워킹이 중요한데, 어깨를 뒤로 약간 펼치고 가슴을 약간 앞으로 내밀고 고개는 정면으로 바라보고 이렇게 일단 바른 자세로 어, 걷는 연습을 하는 게 보기에도 좋고 또 키도 커 보이거든요.
<laughs> 네. 음, 네네. 네. 네. 음, 네네.
네네네. 그래서
<laughs> 아, 네. 아, 제가 키가 작은 게 아니라 여러분, 제가 백칠십삼입니다.
아, 제가 신, 예, 제 신발이 높습니다, 이게.
네네네, 맞습니다. 이거 오해입니다. 다 오해입니다.
<laughs> 예, 선수 신발이라서 이거 신발이 높아요. 그래서 상체를 약간 뒤로 젖히고 앞에서 이 가슴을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네네.
그러면 저절로 힙이 실룩실룩 거려지거든요.
음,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어깨를 펴고 척추를 곧게 만든 다음에,
네네. 네. 이렇게 앞에 다리를 쭉 펴고 뒷다리는 그냥 끌려오는 느낌.
아, 오, 저 좀 되는 것 같아요.
네, 잘 하시는데요?
어?
<laughs>
시작이 좋습니다, 여러분.
패션쇼에서는 크게 다른 건 없는데 약간 피트니스 워킹이 조금 더 과하다는.
아, 그럼 세 걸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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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잘 하시는데요?
어, 잘하신 건가요?
네.
어, 아, 성공적.
<laughs> 어, 센스가 있으.
사부님, 포징에서 중요한 점은 어떤 점이 있을까요?
포징에서 중요한 점은 사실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사실 이제 별다른 게 없어요. 여자들 같은 경우는 조금 남자들보다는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이 많아요.
음,
여자들은 이제 뭐 자기의 라인이라든지 몸매라든지 뭐 섹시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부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네네. 음,
지금 그냥 이, 이렇게 하는 것과 약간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과 라인이 달라 보이잖아요, 여자 같은 경우는.
네, 어, 저도 지금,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름다워 보일 수 있는 라인을 최대한 보여줄 수 있는 거. 음.
음,
이렇게 해서, 음.
선생님이랑 느낌이 많이 다른데, <laughs> 저, 아, 아,
어, 이게 닭발 같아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하시고 몸을 더 틀고 상체, 힙은 더 올리고 궁뎅이 올려요. 이렇게 바짝.
에이.
네.
이럴 때 표정은 어떤 표정을 짓는 게 좋은가요? 제 표정 지금 되게 어색할 것 같은데.
<laughs> 굉장히 긴장돼 있으신 <laughs> 표정이거든요. 몸은 이제 포즈를 잡더라도 얼굴은 긴장하시면 안 되고, 저 같은 경우는 포즈를 하고 나서 고개를 한번 내렸다가 무표정으로 있다가 심사위원을 보고서 웃어요.
네.
그때 웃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포즈를 바꿀 때는 또 웃음을 거두고, 음, 약간 뭐 시크한 표정을 짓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아, 네, 네. 음.
그리고 이렇게 째려보기도 하고 섹시한 척을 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다양하게 내 스스로 이제 연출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하면 닭발이 되죠.
아, 어, 닭발이 자꾸 어디서 <laughs> 튀어나와가지고.
<laughs> 네, 이게 처음엔 저도 다 그래요. 닭발 내지 귀신.
네. 자꾸 이렇게 닭발이 되는데.
<laughs> 네.
네.
허리 되게 아프죠?
어, 네. 어, 초등학교 때 벌설 때 투명 의자란 걸 한 적이 있는데 지금 하는 게 뭐가 다른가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laughs> 어.
볼 때는 쉬운데 막상 하니까 힘들죠?
아, 네. 아, 저 지금 땀 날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그래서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대회가 끝났는데 대회 끝나고 나면 그래서 허리가 어디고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아, 진짜요? 어, 네. 저 지금 어, 여기 골반이 <laughs> 삐걱거리는 것 같아요. 어, 정말.
남자분이 또 여자 포즈를 하는 건 예, 특히 쉽지 않죠.
아, 네. 네네.
기본적으로 워킹은 잘 따라 하시고, 예, 오늘 좀 저녁에 허리랑 좀 아프실 수 있어요.
아, 어깨가 좀 올라가요. 아, 네.
<laughs>
아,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워킹과 포징 한번 배워봤고요. 군대에서 활동과 기자 계속 하겠습니다. 아닙니다!